네, 안녕하세요. 테트리스 남정은.
김혜성입니다.
네. <laughs>
왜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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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왜? 아니 방금 나 맨날 항상 이러는데 방금 작가님이 따라해가지고 정원이 침 흘렸잖아요.
아, 맞아. <laughs> 침 나왔어요. 저희가 이제 언니 많이 더워졌잖아요.
네. 그럼요. 요즘 땀 엄청나기 시작했죠.
음, 여름이 다가오고 있어요.
네, 맞아요.
여름에 이제 테니스를 치려면, 치면 땀이 제일 많이 나는 게, 테니스 치는 사람들이 제일 불편한 게 어디라고 생각하세요?
네. 손바닥에 땀이 많이 나서 그립 잡는 게 힘들다는 분들 있잖아요.
그렇죠? 어. 음, 맞아요.
라켓 쥐기가 힘들어지니까.
손에 땀이 많으신 분들이 많은 것 같아요.
맞아.
유독.
그, 그래서 약간 아대도 차고 이렇게 하시잖아요.
음.
근데도 너무 많아서 아대를 계속 갈아, 가시고 그런 분들 많잖아요.
맞아요. 선수들은 땀이 나면 이제 흐르는 걸 방지하려고 이제 아대를 차고 하는데, 맞아요.
네, 아대를 차죠. 근데 그게 무게감이 있잖아요. 젖기도 하고 무겁고 힘든데.
요즘 세상이 좋아졌더라고요.
네, 그래서 오늘 저희가 들고 나온 제품이 있죠.
<laughs> 네. 짜잔.
네.
이게 땀이 날 때 저희가 이제 파우더 성분으로 된 초크리스라고, 네, 그립이 이제 미끄러지는 걸 방지하는 파우더가 이제 초크리스라고 이제 나왔더라고요.
네. 네네. 네, 강력하다고 하더라고요. 그러니까 지금. 네. 근데 이거 제가 하시는 분들 봤거든요.
네. 네.
근데 바로 바르고 바로 건조가 되는지 바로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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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치시더라고요.
어, 맞아요.
말을 아니, 기다릴 필요 없이 바로 하더라고요.
기다릴 필요가 없다 그러더라고요. 음.
그리고 뭐 이렇게 하는데도 옷에 묻는 것도 하나도 없고, 그래서 되게 땀이 엄청 많은 분들인데도 한 번 이렇게 탁 털고 나서 하시면은 끝날 때까지 전혀 땀이 안 올라온다고 하시더라고요.
음. 음. 그리고 초크리스가 포인트가 한 네 가지 정도 있잖아요.
네. 좋은 포인트요?
네. 좋은 포인트가.
네네네.
이제 첫 번째 포인트가 바르고 바로 칠 수 있다.
네, 마르는 시간 필요 없이.
어.
그리고 우리 손에 보면 오일막 같은 게 형성돼 있잖아요.
맞아요, 맞아요.
부드럽게. 근데 그거를 다 오일막 형성돼 있는 거 피지를 다 쫙 빨아들여가지고 이제 땀을 흡수시킨다고 하더라고요.
음. 맞아요. 그리고 가루 날림이 적어서 뭐 옷이나 이런 데 묻지 않는다.
그리고 네네. 네네. 네, 그것도 큰 장점이고, 근데 또 좋은 거는 비누나 간단한 그런 세척하는데 그냥 손쉽게 지워진다고 하더라고요.
음. 네, 맞아요.
그러니까 굉장히 큰 장점인 거죠, 이게.
그리고 성분이 무해해서, 어, 어, 무해해서 뭐 편하게.
네, 인체에 무해하다. 그러니까 우리 뭐 손 이렇게 하다 보면 얼굴로 많이 갈 때 많잖아요.
맞아요.
그러니까 이거 되게 킥인 제품인 것 같아요, 되게. 이런 부분들이.
그러면 저희가 이제 한번 뜯어서, 아, 첫 개시.
첫 개시죠? 네네.
근데 저희가 땀 많이 나면 맨날 그립을 새로 갈잖아요.
네, 그립 갈거나 아니면 계속 수건으로 이렇게 닦잖아요.
어.
오.
오, 되게 투명하죠?
뭔가 되게 알갱이 같이 그러네.
나도 한번 해볼까?
어. 뭔가 바로 흡수돼.
오, 뭐 올라와.
오, 되게 솜사탕 같아.
오, 신기해. 오, 신기해.
어. 바로 금방 흡수돼요.
오, 뭐야?
응.
촉감 되게 희한하다. 어, 이렇게 몽글몽글한데 바로 바로 파우더리한 게 뭐, 뭔 말인지 알죠?
응. 어.
어, 느낌 신기하다, 이거.
응.
우리 약간 배- 없어요, 없어요.
근데 크게 막 그, 어, 별, 어, 어, 어.
약간 불편하거나 약간 촉감 이상하거나 그런 거 없어요. 근데 약간 파우더리 해가지고 약간 느낌이 우리 베이비 파우더 약간 이렇게 두드린 느낌 있잖아.
어, 어, 맞아, 맞아요.
뭔지 알죠? 되게, 응.
아까 살짝 촉촉하던 게 되게, 어, 부드러운 느낌이 있긴 해요.
근데 또 이게 뻑뻑한 게 아니라 부드러워요.
네.
손바닥, 손바닥. 해봐봐요. 느낌 이상해요. 빨리 해봐. 빨리 해봐. 그쵸? 신기하죠? 신기하죠? 어, 여기 또 있어.
우와.
신기하죠? 그쵸? 이렇게 하면 파우더리예요. 그쵸, 그쵸?
응,
신기하죠?
홈쇼핑이네 거의 지금.
어. <laughs> 근데 진짜 신기하죠, 이거. 손바닥 되게 파우더리해. 응, 근데 되게 부드러워.
응.
원래 이런 거 하고 나면 되게 뻑뻑하잖아, 피부가.
어, 어, 맞아요.
그래서 막 약간 쩍쩍 갈라지는 거 있는데 그게 아니라 엄청 부드러워.
이거, 근데 제 느낌상 뭐 헬스 하시는 분도 좋을 것 같은 느낌이야.
어, 맞아. 약간 역도하시는 분들 이거 안 돌아가려고 뭐 바르잖아, 이런 거.
음. 아, 맞아요.
근데 약간 그거는 엄청 건조해서 피부에 약간 안 좋은데 이거는 되게 약간 그거, 어, 다용도로 쓸 수 있을 것 같아, 이거는.
다용도로 많이, 어. 어, 테니스 치신 분들이 뭐 골프 치신 분들도 있고, 어, 네.
그럼요, 뭐 배드민턴도 있고 뭐 되게 많잖아요. 근데 저는 이거 웨이트 하시는 분들도 좋으실 것 같아요.
어. 그래서 뭐 그립 잡고 기구 잡는 운동 하시는데 뭐 땀이 나서 좀 불편하다 하신 분들은 이거 한 통 들고 다니면서 여러 가지로 쓰셔도 괜찮을 것 같긴 해요.
약간, 어. 예. 지장이 있다 하는 분들은 네, 이거 엄청 극소량만 발라도 약간 되게 그런 것 같아서 좋은 것 같아요.
음, 맞아요.
느낌이, 느낌 신기하죠? 근데 향도 뭔가 이상한 향 안 나요.
음,
무향이, 무향?
음.
네, 근데 뭐 약간 이런 거 하면 약간 냄새 이상한 경우 있잖아요. 근데 아무 그런 게 없어요. 거부감 없고.
이제 그러면 한번 테니스 쳐보러 갈까요?
음. 우리 한번 발랐으니까 한번 쳐보러 가실까요?
어, 네.
음. 아, 제가 손이 땀이 많지 않은 편인데 이게 그립 느낌이 어떠냐면 돌릴 때 지장이 있거나 그렇진 전혀, 전혀 그런 건 없고, 근데 조금 더 제가 손감을 중요시 하잖아요. 그 느낌이 조금 더 진해졌다고 느껴져요. 저는 약간 손에 더 착착 감겨요. 이게 느낌이. 불편하거나 이제, 이제 보면은 이렇게 공 치고 라켓 이렇게 돌리시는 분들 있잖아요. 저도 공을 치면서 라켓 돌리는 습관이 있는데 그런 거에 전혀 지장 없고요. 일단은 그립감이 굉장히 좋은 편이에요.
확실히 그 돌아가려고 할 때 그립을 이 손에 이 파우더가 돌아가려고 하는 거를 막아주는 느낌이 확실히 있어요.
쏘리 쏘리.
음. 그래서 땀나서 공 치다가 이렇게 그립이 돌아가신 분들은 돌아가는 거 확실히 방지가 될 것 같아요.
크게 불편함 없고. 이게 네, 그래서 저희가 스트로크를 좀 쳐봤는데 저희가 원래 요 정도 치면은 손바닥에 짬이 좀 올라오잖아요.
네. 네, 살짝 올라오잖아요. 그리고 저희가 지금 보면 숨이 차 있는 상태잖아요.
어. <laughs> 그죠?
그럼 땀이 나거든요, 지금. 근데 파우더리한 느낌이 저 더 있지.
근데 확실히 안 올라와요, 땀이.
네, 네, 땀이 올라오잖아요. 이거 봐봐요.
어. 그러니까 쳐보, 쳐, 확실히 공을 쳐보니까 전후가 다른 느낌이 나 느껴져요.
네. 확실히 다른 게 느껴지는 거야. 다른 게 느껴져요.
어, 어, 숨차.
봐봐요.
<laughs>
우리 원래 그냥 촉촉한 손이면 이런 소리가 안 나잖아요.
어.
근데 그죠? 뻐덕뻐덕한 소리 나잖아요.
어. 그래서 제가 봤을 때도 땀이 많으신 분한테는 확실히 효과 좋을 것 같아요.
완전 좋을 것 같아요. 네.
뭔가 이게 돌아가려고 하는 걸 끽 막아주는 느낌이 있긴 해요.
네, 그러니까 브레이크 느낌이라고 해야 되나?
어, 브레이크 느낌을 하고 조금 잡아주는 느낌.
이렇게. 근, 근데 저는 라켓을 돌리잖아요. 근데 너무 안 돌아가면 이것도 문제가 있잖아요.
아,
이렇게 하는 사람.
음,
근데 딱 그게 확 걸리는 게 아니라 딱 적당해요. 그래서 저처럼 그런 분들한테도 괜찮을 것 같아요.
음, 어.
땀 많은 분들한테 적극 추천드립니다, 이거는.
그래서, 어, 여름철에 이제 그립을 뭐 더러워지기 전에 땀 때문에 가시는 분들, 그런 분들한테 너무 좋을 것 같아서, 네.
네, 맞아, 맞아. 축축해져가지고. 저희 이렇게 한번 체험해봤습니다.
네, 그래서 땀 많으신 분들은 초크리스 많이 구매해 주시길 바라겠습니다.
네, 그러면 오늘도 테트리스!
테트리스.